그룹 엑소 멤버 백현, 본명 변백현, 32 팬의 곁으로 돌아왔다. 지난 2021년 5월 6일 입소한 백현은 1년 9개월 만에 국방의 의무를 완수하고 2월 5일 소집 해제됐다. 소집 해제를 앞두고는 공식 계정에 곧 만나 란 글을 남기며 팬을 만날 설렘을 털어놓기도 했다. 소집 해제 한 달 전에는 백현이 복무 전 찍어둔 영상도 공개됐다. 영상 속 백현은 자신을 기다려줄 팬덤 엑소엘, 애칭 에리에게 전역 한 달 전쯤 그때쯤이면 내가 어떤 기분일까 예상하면서 에리들에게 감사 편지를 쓰려고 한다며 장문의 편지를 써내려갔다. 백현은 1년 9개월 뒤에 가장 대표적인 감정은 반가움, 설렘일 것이라며 엑소엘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다는 소식에 기쁨, 이런 행복한 감정들일 것이라고 예상했다. 편지를 열며 백현은 엑소엘에게 그동안 날 잊지 않아줘서 고마워라고 고백했다. 이후 긴 편지를 완성한 백현은 글씨를 너무 못 써서 누군지 알아볼 수 있을까 싶다고 부끄러워하며 지렁이한테 잉크를 묻혀서 돌아다니라고 하면 이 모양일 것 같다며 웃었다. 복무를 마친 뒤를 상상하며 백현은 살이 10kg은 쪄 있을 것 같다며 2년 뒤를 상상하는 게 되게 어렵다고 고백하기도 했다. 특히 백현은 팬들에게 들었던 칭찬 중 가장 좋았던 말로 백현아, 너 때문에 행복해를 꼽았다. 또한 백현은 내가 항상 무대에서 자신감 있고 평소에도 자신감 넘치는 모습 때문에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서 많이 노력했어란 말도 언급하며 저로 인해서 자신감을 얻거나 힘을 얻거나 그러는 것에 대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고 저한테 가장 큰 칭찬인 것 같다고 고백했다. 자신을 기다려준 팬들에게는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공백기 동안 열심히 준비하고 계속 제 실력을 업그레이드할 예정이지만 군복무 끝나고 여러분 앞에 나타났을 때에는 조금 더 달라진, 조금 더 멋있어진 백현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라며 기대 많이 해달라. 기다려주시느라 고생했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시간은 다 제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다고 전했다. 2년 후 자신에게 하는 말로 백현은 너는 무조건 실력이 많이 늘어 있어야 한다고 했다. 특히 내가 지금 가지고 싶어하는 애타게 원하고 있는 그 발성법을 찾기를 바라며 2년 후에 그때는 복근이 있었으면 좋겠다. 2년 후 너에게 책임 전가를 하고 싶다고 너스레 떨며 그리고 어디를 가나 꿀리지 않고 자신감 있고 빨리 내 실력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안달난 백현의 모습으로 있어줬으면 좋겠다고 바랐다. 한편 백현의 귀환으로 엑소 완전체 컴백 준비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인다.